곧 있을 투표에 대해서 한마디씩 해주고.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제가 생각했던 거는 총무나 부총무 쪽인데 만약에 총무나 부총무 쪽에 제 이름이 나온다면 저를 열심히 뽑아주시면 열심히 하겠습니다. 파워포인트 자격증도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호승, 최진호, 신규리, 오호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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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승. 개표 끝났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다음 회장은 오호승 청년으로 후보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번 후보 박인혁 청년, 이 번 후보 심규리 청년.
박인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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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인혁,
네, 네, 저희 최진우 청년과 심규리 청년이 동률이 나와서 저희 한 번 더 투표를. 네, 이렇게 해서 개표를 마쳤고요. 총무에는 심규리 청년, 부총무에는 최진우 청년이 되겠습니다.
윤예림,
네, 끝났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 회계에는 윤예림 청년이
김종찬.
네, 개표 끝났습니다. 이렇게 해서 서기에는 김종찬, 회장에는 오호승 청년, 부회장에는 박인혁 청년, 총무에는 심규리 청년, 부총무에는 최진우 청년, 회계에는 윤예림 청년, 서기에는 김종찬 청년이 되었습니다.
저도 책임감을 가지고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총무 더 열심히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부총무 너무 하고 싶었는데 그래서 너무 기분 좋고요. 역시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저는 회계 자격증도 많은데 제가 회계하게 됐는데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예상치도 못해가지고 <laughs> 걱정되고 이게 가벼운 자리가 아닌 걸 알아서 더 긴장되고 떨리는 것 같은데요. 일단 저희 더 회복되는 청년부 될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언니 오빠들이 있어서 네, 도움을 잘 받아서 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든 임원들과 함께할 수 있어서 즐거웠고 감사합니다. 다 같이 도와주셔서 네, 잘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많이 부족했었는데 그동안 잘 따라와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당선된 이제 저희 임원들을 보니까 너무 잘할 것 같아서 너무 다행스럽습니다. 잘 따라주세요. 감사합니다.